국토해양부가 교통수단과 여객시설, 보행환경 등을 조사한 이천십이 년 교통약자 이동 편의 실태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국토해양부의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교통약자 인구는 전체 인구의 약 이십사 점 오 퍼센트인 천이백사십일만 명 수준으로 나타났는데요. 이 중 고령자가 오백칠십만 명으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고, 어린이는 전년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감소한 이백삼십사만 명으로 조사됐습니다. 또 교통수단별로는 버스의 이용률이 가장 높았고 청각장애인의 자가운전 비율이 높은 것으로 조사됐는데요. 이와 함께 특별시와 광역시의 교통수단과 여객시설, 보행환경을 대상으로 한 이동편의시설 설치 만족도는 육십일 점 이 퍼센트로 전년 대비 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동편의시설의 만족도 조사에서는 교통수단의 경우 철도가, 여객시설의 경우 공항의 만족도가 가장 높았는데요. 이 밖에도 기타 교통약자의 교통수단으로는 버스의 이용률이 가장 높았고, 저상버스의 경우 일반인과 교통약자 모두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조사돼 앞으로도 저상버스의 지속적인 보급이 필요한 것으로 판단됐습니다.